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그랜드 스타렉스 캠핑카입니다. 제 판매 가격은 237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최초 등록일은 2016년 2월달 최초 등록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13만 8천 킬로 주행했습니다. 차량 외관은 은색 색상입니다. 은색 색상이고 지금 외관 상태 깨끗하고요. 그 차는 12인승에서 지금 3인승으로 캠핑카로 구조 변경됐고요. 앞좌석 시트는 이렇게 리무진 시트로 다 개조를 해놨습니다. 양쪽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운전석 통풍 시트 있고 핸들 열선, 미션은 오토 차량입니다. 접이식 사이드미러 들어가 있고요. 내비 후방 카메라 설치되어 있고 내비게이션, 차는 무시동 히터 있습니다. 무시동 있고 지금 침상은 자 이렇게 꾸며져 있고 천장 보시면 엠보싱 작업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냉장고, 전자레인지, 수전 있고 무시동 히터 들어가 있고 인산철 300A 들어가 있고 태양광 400W, 주행 충전기 옵션이 거의 풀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컨트롤 패널 있고요. 자 이렇게 냉장고 뒤에 침상입니다. 수전 오수통 20m짜리 들어가 있고 태양광 400W, 전자레인지, 암막 커튼 쳐 있습니다. 성능 점검표 보시면은 2016년 2월달 최초 등록이 주행거리 13만 8천 km 주행했습니다. 침수, 하재, 렌트 영업이력 없고요. 사고 보시면은 어디 교환 하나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 세부 상태 보시면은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유, 냉각수도 없고요. 변속기, 동력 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는 다 양호한 차량입니다. 이 차의 옵션을 잠시 설명드리면은 이 차는 인산철 300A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태양광 400, 주행 충전기 60A 있고요. 외부 충전기 20, 그다음에 청수 20리터, 냉장고, 전자레인지, 무시동 히터, 수전 이렇게 해서 거의 뭐 풀옵션, 에어컨 빼고 풀옵션으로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소개한 차는 수원 중고차 매매단지 오셔서 직접 실물을 확인하시고 시승도 해보시고 구매 가능하고요. 할부하실 분은 할부도 가능하시고 혹시나 타시던 차 매도시 최고가로 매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구독이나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저희 브라더티비가 직접 운영하는 직영 AS 센터입니다. 우리 고객님께서 차량을 최종적으로 선택을 해주시면 이쪽으로 차를 가져와 가지고 지금 뭐 차가 지금 정비를 하고 있는 차들인데 엔진룸을 열어서 엔진룸 상태도 자 이렇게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드리고요. 차를 또 이렇게 차량을 리프트 띄워 가지고 하체라든가 부식이라든가 하체에 들어가는 그런 소모품 같은 거, 그런 것도 최종적으로 점검을 해서 여기서 이제 아무 이상이 없을 때 우리 고객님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 브라더티비는 우리 고객님들에게 최선을 다해서 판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역센터까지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 믿고 차량을 구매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